안녕하세요. 음, 혹시 운전면허 갖고 계신 분 손 좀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오, 많으신데요. 그것도 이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이제 보는 국가고시고, 국가고시는 아니지만, 어, 제가 이제 운전면허를 대학교 이 학년 때 따면서 구십팔 점을 맞고 박수를 받고 합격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이유가 두 가지였는데, 한, 한 가지는 첫 번째 시험을 보러 가기 전에, 어, 친구들하고 술 먹고 못 갔고요. 상당히 열심히 공부했거든요. 뭐 문제집도 한 세 권 정도 풀고 상당히 열심히 공부했는데 못 갔고, 두 번째 이제 갔을 때, 어, 정말 사족을 다해서 해야 되겠다. 한 삼 일 정도 잠수 타고 운전면허 무조건 따야 된다 그러고서 이제 정말 열심히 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제 그게 첫 번째 이유였고, 어, 두 번째 이유를 생각해 보면 무조건 기출문제만 풀면 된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기출문제를 열심히 판 결과 문제가 정말 하나도 변함이 없이 똑같이 나오더라. 그래서 저는 다 맞았다고 생각했는데 뭘 틀렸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한 문제를 틀렸었는데, 그 두 번째 경험이 이제 대학교 사 학년 때 그 정보처리 기사죠. 정보처리 기사를 제가 딸 수 있는 기간이 두 달 반. 그러니까 그때 뭐 좀 급박한 상황이 있어서 두 달 반 만에 정보처리 기사를 따야 되는데, 저는 컴퓨터에 대해서 전혀 문외한이었어요. 근데 두 달 반 만에 정보처리 기사를 땄어요. 근데 그것도 제가 이제 도서관에서 이제 공부를 하고 있는데 후배가 이제 다가와서, 제가 이제 그 정보처리 기사도 이제 책이 두꺼운 책이 한 다섯 권 정도를 독파를 해야 되는데, 그걸 열심히 파고 있으니까 이제 혀를 차면서 얘기하더라고요. 음료수를 하나 사주면 자기가 고급 정보를 주겠다. 그래서 음료수 하나 사주고 얻어낸 정보가 뭐냐면 기출문제만 파면 된다 라는 거였어요. 그러면 이 두 가지 얘기를 왜 말씀드린 거냐면, 어, 수학도 지금 상당히, 음, 여러분들 공부를, 어, 많이 하셨잖아요. 그죠? 공오학번이신 분들, 그러니까 공오 년도에 고등학교를 졸업하신 분들은 어떻게 이제 구, 구성이 되어 있었냐면, 십가, 그 다음에 나, 그리고 수원, 수투, 그리고 선택미적분. 자, 여기가 이제 고등학교 과정에서 배우는 과정이죠. 그죠? 대부분 여기에 속하시나요? 아닌가요? 뭐 아니면 뭐. 자, 그 다음에 공사 학번까지는요. 자, 공통수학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수원이 있었고, 그 다음에 수투가 있었죠. 근데 뭐 어차피 여기 뭐 내용이 뭐 몇 가지가 빠지긴 했는데 대부분 비슷해요. 비슷한 상황에 여러분들이 지금 그 시험 준비를 하는 것 중에 어, 일 차 과목에 이제 네 과목이 들어가죠. 그 네 과목 중에 수학이 이제 한 과목인데, 제가 껐나요?
불 켜주세요. 자, <laughs> 네 과목 중에 이제 보험 수학도 이제 두 가지로 나눠지죠. 자, 일반 계리, 그 다음에 보험 수학. 자, 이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어, 이게 둘이 합쳐서 사십 문제고요. 그럼 얘하고의 비중이 대부분 한 반 정도 차지한다고 보시면 돼요. 어, 그러니까 작년에 시험 본 거는 한 이십 문제, 이십 문제 정확하게 반반 나눠줬고요. 그 다음에 그 전년도는 어, 써드릴까요? 자, 이십 문제, 그 다음에 스물네 문제, 스물한 문제, 스물네 문제, 스물네 문제, 스물네 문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가 십 년도, 그 다음에 공구 년도, 공팔 년도 이렇게 이런 순으로 진행이 됐어요. 그러면 금년도에도 이제, 금년이 아니죠. 내년이죠. 내년도에 이제 출제될 가능성은 이십 문제에서 스물네 문제 사이가 되겠죠. 그럼 그 이십 문제에서 스물네 문제 중에서 어쨌든 이십 문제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이 이십 문제 중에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 배웠던 수학, 그러니까 문과하고 이과를 구분하지 않고 이과 수학이라고 생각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지금 상당히 지금 걱정되는 부분이, 어, 일반 계리를 준비하시는 분 중에 문과 출신이라면 조금은 고생을 하실 각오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근데 어차피 수업은 다 아신다는 가정에서 하려면 뭐 할 필요가 없는 거기 때문에 차분히 진행은 할 거고요. 자, 여기서 이제 그 과락을 포함한, 어, 패스를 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어, 이제 플러스 이십 문제가 또 있으니까 전체가 사십 문제니까요. 열여섯 문제는 맞아야 되는 거죠. 그렇죠? 최소한 열여섯 문제는 맞아야 사십 점을 통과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에 들어가 있는 고등학교 수학만 가지고도 열여섯 문제를 패스할 수 있다예요. 그게 기출문제를 보시면 정확하게 구분이 되실 거고, 어, 제가 만든 책 제일 뒤에 보면 그 과목별, 아니, 그러니까 과목, 그러니까 여기서 과목별이라고 하는 것은 뭐 십간화와 그다음에 수원, 수투 뭐 이렇게 구분한 것이 아니라 단원별이죠, 단원별. 그러니까 수열 단원, 극한 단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구분을 해서 여태까지 기출문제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먼저 분석을 하시는 것이 일반 계리를 준비하시면서 제일 첫 번째 하셔야 될 일이라는 거예요. 알겠죠? 그럼 고등학교 수학 말고 뭐가 나오게 되냐면, 에, 대학교 일 학년을 들어가시게 되면 일 학년 때 배웠던 대학 수학이라 이제 이과 학생들은 대학 수학을 대부분 배우게 돼요. 그렇죠? 그럼 그 대학 수학에서 한두 문제 정도. 그 다음에 수학과를 가시거나 뭐 통계학과를 가시면 수리통계학이라는 걸 배우게 되는데, 어, 그 내용 중에서는 작년에는 한 문제도 안 나왔고요. 그 다음에 재작년에는 뭐 네 문제 정도, 다섯 문제 정도가 출제가 되는데, 문제는 그 대학교에서 배웠던 수리통계학이라고 하는 것이 물론 출판사별로 나오는 내용이 좀 다르기 때문에 페이지 수로 언급하는 건 참 웃기긴 하겠지만 이 수리통계학 내용만 가지고도 한 오백 페이지 정도 분량이 돼요. 그러니까 요거 하나만 잡기 위해서도 엄청난 시간과 노력을 들여야 되는데 어, 고등학교 때 배우셨던 그 정석책 정도 수준을 생각하시면 안 되겠죠. 그죠? 상당히 복잡한 통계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은 기출문제 위주로 완전히 분석을 해서 나오지 않았던 거 완전히 버리고 갈 거고요. 자, 그래서 일단은 지금 오늘 제가 이제 설명드리면 제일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부분이 기출문제를 완벽하게 분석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과분들, 그다음에 뭐 공대에서 뭐 미적분을 많이 하시고, 아니면 뭐 수학과를 나오셔서 뭐 수학은 자신 있다 그러면 어, 문제집만 가지고 그냥 정리를 하셔도 큰 이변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문과 학생, 어, 문과를 이제 졸업하신 분들이나 문과를 지금 재학하고 있, 있으신 분들은 이게 조금 이제 걸림돌이 될 만한 과목은 되긴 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어, 요 정도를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뭐 좀 자세한 부분은 이제 수업을 하면서, 수업을 진행하면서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기출문제 분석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시험 대비를 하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